거 아니야? 왜냐면 이렇게 이렇게
섞어한테 되는데 이동하기 뭐하니까.
아니 괜찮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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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우리가 고를 수 있는 거야?
어 어떻게 할래?
그럼 우리 후.
어 너네 선.
오케이 오케이 줘.
안 돼.
잘했어.
네.
잘해.
남자 셋, 여자 셋.
Lucky guy.
Lucky guy.
Five
첫 모가 나왔습니다.
개.
개.
우리가 이거 할게.
그러면 우리 빨간색.
우와.
야, 내가 한다. 주세요.
할머니 차례. 아니 할머니
아, 잘한다.
할머니 할게.
할머니 빠밤.
아 또랑 낙 낙.
낙이야?
닭, 닭, 개, 개.
개. 개. 개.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아니 아 개. 오케이 오케이. 고맙다.
나 나
나.
나 해야지.
그냥 해 그냥 해.
걸.
어떻게 할 거야?
걸.
야, 승희야 네가 여기로 가는
니 해.
도, 개, 걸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걸 했어?
걸. 이모 차례.
걸 그냥
걸 가야지. 걸 가, 걸 가.
이모 차례.
자, 이모 차례.
우와 벌써 저만큼 왔어?
네. 그렇죠.
모는 최고.
개.
아니 개.
개.
아주 그냥 찔끔찔끔
내 거야. 나, 나 안 했어, 나야.
우와.
윷.
난 윷 잘 넣거든.
벌써 벌써.
Okay, we win.
개.
육개.
개 잡아 개 잡아. 아 없네.
잡아.
아 윷 잡아. 윷 잡아. 윷 잡고 아직 아니야 개 아직 가지 말고
한 번 더,
개 안 하고.
한 번 더 던져.
저기 잠깐만 와봐.
제이야, 그 다들아 우리 저
우와.
그거 좋다.
개.
개.
그러면 두 개, 개가 두 개야.
개, 두 개.
벌써
헤이.
자, 자, 이래.
이제 제이 해봐. 어. 제이 해보자.
제이야 뭐?
자, 하나, 둘, 하나, 둘,
제이야 뭐? 뭐 던져, 뭐?
셋.
뭐?
던져.
던져.
던져. 다 던져 알았지?
던져, 던져.
던져. 하나, 둘, 셋.
애기가 던져요. 도.
One.
One, one. Oh, yeah, yeah, yeah.
개.
아, 돌았어야지.
아, 저 잘한다. 큰일 났다.
나 윷.
어, 남자 편이 지금 이기고 있습니다.
도. 도팀.
또랑 또랑 나오면 이거.
자, 자, 저, 저.
아, 도 나오면 안 돼.
이거 또랑 나오면 어떻게 되잖아.
If I get the
백도 나오면 좋겠다.
개.
개.
백도. 백도 있지.
백도 나와라. 해라. 백도 나와라.
개. 올라가.
아, 그거
오케이.
잡힐 것 같은데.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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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It's okay too.
아니야.
승기 차례.
승기, 승기.
Let's go 윷.
자, 오빠한테 가.
이렇게 오세요. 자, 자.
합체. 개, 개, 개.
오, 유치다. 승리 잘한다.
뉴, 뉴, 뉴.
아,
잡아 잡아.
이거 우리 여기.
One more, one more.
아니야, 또.
One more, one more.
아 졌어 근데 우리 팀 이미.
One more, right?
우리 이미 졌어.
아, 졌어?
어, 어떡, 우와.
걸.
어, 승리 완전 너무 잘해.
안, 아, 어버, 어버.
어버.
하나, 둘, 셋, 넷.
백도.
와.
Wait, four. Wait, we have
엄마 백도 아니네.
저, 저, 이래다, 이래, 이래, 이래.
We have four.
승도 너가 일로 올래? 형이 이거 두 개.
아, 엄마 차례. 던져, 던져, 던져. 하나, 둘, 셋.
근데 they don't
그렇지. 엄마 줘. 자, 엄마 살게. 기도해, 기도.
아이고, 돈이 같대.
오, 유치다.
하나, 둘, 셋.
안 돼! 안 돼!
걸! 걸!
걸, 걸.
우리 아빠.
이거, 이거 낙이야, 낙.
아까도
낙이야. 낙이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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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낙,
여기 가면 여기로 가야 되니까. 여기 잡으러 가야 되니까.
아, 좋은 거야.
아, 하세요.
야, 쳐야 돼, 이거.
우와, 뭐.
아, 잘한다. 아니, 이게 잘해.
걸.
아.
뭐가 우선, 우선 뭐로 가?
잘한다. 두 개 걸.
그, 그럼 개 나왔지.
걸하고 뭐로 아니 뭐 뭐 뭐로 들어가야지.
걸 가고.
그러니까 얘 뭐로 들어가고, 얘 뭐가.
어. 얘 뭐.
잘한다.
잘한다.
뭘 그래 가. 걔가 두 개네.
어, 남성팀이 이기고 있습니다.
아, 걸파워 보여줘.
잘 마시네.
걸파워. 어, 걸파워 보여줘.
걸파워 보여주세요.
걸파워.
아니야?
걸파워 보여주세요.
오! 도개
오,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아까 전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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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게 잘한다.
맞아,
할머니 그거 해봐.
고마워.
에베.
에베.
아.
우와, 걸, 걸, 걸.
걸.
걸, 걸 이거 나오자. 그거 나와, 나오.
이 건져.
아니야, 그냥 아니야. 이거 어차피 도 나올 확률이 없어.
걔가 돈은- 안 나와. 어.
그거 나올 확률이 없어.
어, 말잘 쓰는데.
아, 뭘 못하노.
오, 말잘 쓰는데.
도 나와라.
아니, 아니, 백,
도.
백, 도,
도, 도, 도,
백,
도.
도.
아.
걸.
야, 백, 또.
아,
백,
승희, 승희 차례, 승희 차례.
엉클 안 한 건데?
했어.
했어.
오.
걸.
걸.
걸! 그러잖아.
걸야, 걸, 잡, 아예 없다.
잡을 게 없네.
잡을 게 없네.
그냥 나와, 나와, 저거 나. 아니, 아니, 아니야. 그냥 나와.
아니, 빼야지, 뭐해.
어, 어, 어.
빼지 못해.
우리 하나 남았어.
아니,
그거 준다고.
이래, 이래. 자, 한다.
우리는 한 번도 못 나고.
예.
저기, 저기, 뭐로 들어가? 아니, 아니.
그래요? 왜 할머니 표현을 조졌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100원 나한테 줬다. 나 거진가? 나 그걸로.
저저 많이 했어.
걸.
제이가 가져간다?
고개 걸.
육 나면 진다, 우리. 육 나면 진다.
한 물을
어!
You got one.
잡았다, 오랜만에.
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죽였으니까, 죽였으니까.
한 번 더.
오, 잡았구만.
그거 우리 죽였어, 우리 죽였어.
어.
아니야.
이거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한 번 더.
걔도 걔도 있어.
걔도 있어.
잡았으니까.
아, 백도, 백도 나, 백도 나.
백도 좋네.
백도 가자. 김백도
백도 더 좋네.
우리 백도.
어, 좋았어.
뭐 나왔어? 윤 나왔어?
개, 개, 개.
아니야, 개.
어, 거짓말에 막 윤 나왔다.
아, 뭐야, 사기꾼이야?
어, 사기 기술.
아 이거 뭐 완마 뭐 누구야? 내가 한 거야?
어.
I can get that.
개, 개 or 걸.
개 걸. 걸.
예.
뭐야, 뭐야?
유, 개, 유, 뭐야? 개, 개, 개 or 걸.
다시 가져가.
One more, one more.
One more.
잡았어, 우리?
어, 하나. 걸.
가지고 막
야, 이거 끝난 거야. 어, 맞아, 끝난 거야.
가지도 못하네.
하나 내봐.
어디 있어 우리 하나?
백도.
백도.
그
One more time. One more time.
끝났어?
다 죽여버려.
아, 질문해.
우와, 왜 이렇게 잘해?
맙소사.
이 조작 부렸네.
두유개.
투유개.
와.
어.
누가 이렇게 잘했어?
어, 남자팀 잘하시네.
조개 개 있었지? 조개, 조개 걸류, 유, 좋겠다, 이제.
물
조개 걸류.
안돼, 또 잡았다, 또 잡았다, 또 잡았어. 또 잡았어.
다 잡혔어.
발을 못 때리네. 맥을 발을 못 때리네.
나 위에 마크
또 잡았어.
아.
예.
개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거라면 나네.
몇 개 나온 거야? 몇 개 나왔어?
우리 이거 마지막 한 개.
하나야, 마지막.
아까 잡은 거 아니었어?
I think we 됐어요.
개. 잡고 저기 잡혔는데 처음부터 다시 한 거야.
아. 아들 편 바꿔야겠다.
엄마 그래서 던지려고 그랬는데 신이가 여기 막고 있어서 못 던졌구나.
왜 승령이야? 승령이 이래고 전했잖아. 나지 그러면.
엄마 했어.
음.
엄마 했잖아.
아, 됐어.
나지 그럼.
어.
개.
예.
아니 아니 낮게. 낮게.
진짜 희망 고문이네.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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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이거 뭐 소용이 없는데.
우리는 희망이 없다.
희망이 없어.
오!
희망이 없는데.
뒤늦은 유시야.
못 듣는 거 아니야? 뭐 그러다.
개.
끝났어 이미.
네.
끝났어.
아, 끝내.
끝났어.
저기요?
와.
남성팀 승리로 끝났습니다.